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영광포도원에 블랙 사파이어가 지금 이렇게 색이 오고 있습니다. 보세요. 많이 컸죠? 알도 많이 컸고요. 어떤 사람은 블랙 사파이어는요 원래 씨가 없는 거거든요. 씨가 없는 거기 때문에 지베린 처리가 필요 없어요. 어떤 분이 지베린 처리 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 품종은 지베린 처리를 하는 품종이 아니고요, 지베린 처리를 안 하는 품종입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크기 때문에. 보세요, 이렇게 알이 큰데 여기다 뭔 지베린 처리를 또 하겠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씨가 없고 지베린 처리도 안 하고 알 섞기도 안 하는 포도, 대단하죠. <laughs> 샤인에 비하면 놀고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이런 품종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사실 많은 분들이 재배에 도전했는데 상당히 부정적이죠. 왜냐하면 재배 기술이 고도의 기술이 필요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포기하고 있는 상태인데, 정말 멋진 포도죠. 포도로 봐서는. 저도 이제 이렇게 어려운 포도 품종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걸 강력하게 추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열과 방지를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나름대로 축적되어 있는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예? 굉장히 어렵고, 그 다음에 이 떫은 맛이 좀 있었잖아요, 작년에. 그래서 이제 떫은 맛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이런 부분들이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열과와 떫은 맛, 그리고 수세는 지극히 강하고, 그 강한 수세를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가 이제 또 관건이죠. 되게 이제 열매는 되게 한 송이씩 달고 나와요. 수세 좋으면 두 송이 달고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한 송이씩 달게 달고 나오죠. 벌써 색이 많이 왔네, 이쪽에는요. 이렇게, 예, 보세요. 색이 많이 왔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얘가 지금 벌써 이제 색이 오면요, 얘는 8월 한 포도는요, 착색이 오고 시작된 게 말랑거리고 시작한 지 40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해요. 40일, 말랑거리기 시작한 지 40일부터 수확이 가능한 것이 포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생종들, 극조생종들은 좀 빠르긴 한데, 어쨌든 말랑거리기 시작했네? 그러면 40일 정도면 포도가 익어야 정상인 겁니다. 보세요. 색이 지금 오고 있죠? 예쁘네요. 정말 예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제 작년에도 한번 찍었던 나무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색깔이 오고 예쁘게 색이 들고 있습니다. 올해는 떫은 맛이 없기를 기대하면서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작년에 이거 맛보신 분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그렇게 이제 반응들을 보여주셨는데, 저도 이걸 이제 아주 관심 있는 포도로 바라보고 있고 좀 더 해보려고 좀 더 품종을 더 심기도 했고요. 지금 접목이 많은데 삽목도 좀 심어봤어요.
삽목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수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삽목도 괜찮고 굳이 접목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열과 피해를 막는 것이 문제고, 어떻게 하면 이 포도들을 좀 수세를 안정시키면서 재배할까, 이게 이제 제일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포도가 쉽지 않아요. 사실 굉장히 사람들은 쉽다 그러는데 뭐 할 일 있냐고 뭐 그러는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아마 과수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포도는 후숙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나무에서 안 익으면 안 익으니까. 따놓으면 후숙이 돼서 다른 과일을 먹는데 포도는 딸 때 그 맛 그대로예요. 그래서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나무에서 정확히 포도를 익히는 기술을 가지지 않으면 좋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꾸준히 좋은 상품을 만들어야 시장에서 인정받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면 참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 흑바라디 제일, 아니 블랙사파이어 제일 두꺼운 가지가 이 정도예요. 가지 제일 두꺼운 가지가 보시겠어요? 다 이렇잖아요. 두께가, 열매가지 두께가 다, 열매가지 두께가 다 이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수세가 너무 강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있잖아요. 너무 강한 가지는 우리 두꺼워야 이 정도. 보세요. 열매 달린 위치에 가지가 두꺼워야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좀 수세 관리에 실패해서 좋은 품질을 못 따는 경우도 많아요. 사실 여러분들 포도농사는. 그리고 웨이크만식은요, 이 나무의 수세를 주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품질을 따려면 웨이크만식을 빨리 탈피하셔야 좋은 품질의 포도를 꾸준히 딸 수 있습니다. 어쨌든 뭐 떫은 맛은 이제 차차 내가 관리하는 방법에서 해결해 나가면 되니까, 어쨌든 좀 조건이 되는, 조건이 허락하신다면 하우스에서 재배해야 되고요. 노지나 비가림에서는 안 됩니다. 결과를 막을 수가 없어서 안 되니까 하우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몇 놈을 심어 보셔 가지고 아, 이게 된다 이렇게 마음이 드시면 그때 좀 늘리셔도 되니까 너무 조급하게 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포도 뭐 돈이 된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너도나도 지금 포도를 심고 계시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포도는 그냥 달려서 따먹는 과일이 아니에요. 꽃피가 열매 맺는 과일이 아니고요. 달려 있다고 다 따는 수확하는 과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인 걸 좀 배우셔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블랙 사파이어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